요청한 강의입니다. 횡설수설하는 사람이 말 습관을 고치는 방법이죠. 횡설수설하는 사람들. 이거 자막 없습니다. 그냥 음성만 들어도 돼요. 횡설수설 한다는 뜻이 그냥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가 막 이런 사람을 뜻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이야기를 할 때 어 뭐 귀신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뭐 군대 얘기를 했다가 군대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뭐, 뭐 싸움 얘기를 했다가 싸움 얘기했다가 뭐 건달 얘기했다가 그러다 여자 얘기했다가 뭐 이런 것이 횡설수설이 아닙니다. 우리가 대학 다닐 때 교수의 어떤 역량을 우리가 평가하는, 학생들이 생각하는 어떤 그런 기준 중에 하나가 가지처럼 뻗어나가는 지식이에요. 어떤 예를 들면 키보드를 얘기하는데 키보드의 구조와 이런 걸 설명하는데 어 인간 사람이 가지고 있는 손으로 누르는 습관, 그리고 그걸 얘기하는데 뭐 배터리도 예, 키보드에 배터리가 들어가니까 배터리에 대해서 얘기하고, 배터리 얘기하다가 아, 전기에 대해 얘기하고 막 가지처럼 쭉쭉쭉 뻗어나가는 거예요. 그걸 보고 와, 아, 이 교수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어떤 이야기를 하다가 가지처럼 뻗어나가는 것은 그건 횡설수설이 아니에요. 횡설수설은 바로 뭐냐면 어, 뭐 어떤 얘기를 하는데 순차적으로 얘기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있는 게 막 앞으로 튀어나오는 거예요, 막. 이런 사람들이 특징이 바로 뭐냐면 생각을 정리 못하는 것도 물론 있지만 생각은 모든 사람이 다 정리를 못합니다. 원래. 원래 생각을 다 정리 못해요, 인간은. 그런데 그게 좀 떨어지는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마음이 급해서 그런 거예요. 마음이. 마음이 급해. 그리고 두 번째, 기억력이 안 좋아. 마음이 급하, 기억력이 안 좋은 사람이 마음이 급하면 횡설수설하는 사람이 됩니다. 자, 이게 핵심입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마음이 급한 사람이 머리가 좋지 않을 때, 머리 좋은 사람이 마음이 급할 때, 요런 현상은 언제 일어나냐? 뭐 친구랑 둘이 그냥 뭐, 어, 야, 너 저번에 뭐 했고, 야, 야, 너 뭐 했냐? 막 이런 얘기 할 때 안 나타나요. 언제 나타나냐면 중요한 대화를 해야 될 때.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상대방한테 어, 논리적으로 설득을 하거나, 아니면 회의, 어, 회의를 하거나, 아니면 어, 여친이나 친구랑 말다툼이 있었을 때, 야, 그게 아니라 내 말은 뭐냐면, 이렇게 자신의 생각을 논리적으로, 논리적이라기보다는 설득력 있게 말하는 거죠. 논리는 없어도 됩니다. 아, 그게 논리인가? 여튼 그렇게 말하는 순간에 이런 증상이 많이 나타나요. 혹은 급할 때. 언제 나타나냐? 얘가 어, 여자한테 말 걸 때, 그러니까 길빵할 때, 길빵할 때 이런 증상 많이 나타나고, 그리고 여친이랑 싸웠을 때, 친구랑 싸웠을 때, 그리고 회의할 때. 요거 세 개입니다. 요거 세 개에 제일 많이 나타나요. 첫 번째, 이제 여자한테 말 걸 때입니다. 길빵할 때. 어, 해운대라고 해요. 해운대에서 이제 길빵을 하는데 그냥 가서 뭐 간단하죠. 같이 놀래요? 이러면 돼. 뭐 없어. 근데 거기서 그냥 막 이러는 거죠. 아니, 저희가 실은 어제, 어제 왔거든요. 어제 왔는데, 아, 실은 이제 기차 타고 올라 그랬는데 버스를 탔어요. 버스를 타고 왔긴 왔는데, 어, 아, 숙소는 이제 저기 잡았거든요. 잡았는데, 일단 저희가 뭐 꼬시려고 말을 거는 건 아니에요. 막 이렇게 <laughs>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우왕좌왕 막 여기저기 그런 이야기가 막 용광로에다가 막 빨간색 파란색 한 번씩 한 번에 붙듯이 막, 막 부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여자들은 이게 뭔 소린가. 아니, 그럼 꼬시려고 지금 말 건 게 아니라면은 지금 나한테 말을 왜 걸었어? 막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겁니다. 제일 어이없는 말이 그거지. 아니, 저희가, 아, 제가 뭐 꼬시려고 그렇게 말 건 건 아닌데 이 말이죠. 예, 이 말은 뭐냐면 이제 나중에, 아주 나중에 얘기하는 거죠. 아주 나중에 이런저런 얘기해서 다 조인이 되고 난 다음에 그때 이제 아, 아, 실은 뭐 그렇게 꼬실 생각은 없었고 그냥 뭐 옆에 있어서 이렇게 말 걸었는데 뭐 이렇게 얘기, 그때 얘기하는 건데 그걸 처음부터 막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자는 뭐 보다가 아, 뭐야 미친놈 아니야? 그냥 휙 가버리는 거지. 횡설수설하는 사람의 말을 끝까지 들어줄 여자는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그 우리 유흥카페 어벙한 남자들 있잖아요. 범생들. 그 뭐 픽업 카페나 유흥 카페에서 어디 뭐 강의 몇 개 듣고 뭐 엘프 꼬실 줄 아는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다. 그럼 세상의 남자들 다 엘프 꼬셨게? 어? 친구를 사귀는 것 같아요. 일진이 어 찐따랑 놀아줍니까? 아니, 찐따가 말하는 법이랑 어, 옷 입는 법 좀 배운다고 일진 됩니까? 사람의 성격이랑 타고난 사고방식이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그 멘트 조금 뭐 배우면 여자 뭐 엘프 꼬실 줄 아는 그런 병신 착각하는 것 자체가 어벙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두 번째 얘는 그러니까 친구랑 여친과 의견 충돌, 의견 충돌로 자신 입장과 생각을 말할 때, 이때도 횡설수설합니다. 이때도 막, 아, 잠깐만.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뭐냐면, 아, 용치지도 전화 왔네. 씨. 용치지 이거는 맨날 전화해서 부동산 얘기만 하고, 아이씨, 잠깐만. 이 부동산충 요즘 용치지가 아주 그냥 갭 투 제 아주 미쳐가지고 아주 그냥.
아, 뭔 말이지? 아, 친구, 여친과 의견 충돌로 자신의 입장과 생각을 말할 때 또 이렇게 횡설수설을 합니다. 어. 아니, 아니, 내가, 아니, 그, 아니, 잠깐만. 아, 내 말은 뭐냐면, 어? 아니, 내가 그 얘기는 아니고, 그 뭐냐면, 막 이렇게 막 하면서 장황하게 막 설명을 해요. 막, 아니, 그때는, 아, 그래, 맞아. 아니, 맞긴 맞아. 막 그러면서. 요런, 시- 요런 단어를 쓰는 사람들이 거의 횡설수설해요. 아까 길빵 할 때랑 마찬가지로 그렇게 횡설수설을 합니다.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 논, 가만히 있는데 이게, 아, 그래서 네가 뭔 말을 하려는 건데, 이게 나아요, 이게. 근데 걔가 했던 말을 처음부터 끝까지 종이에다 쫙 적어. 쫙 적은 다음에 그거를 퇴고 작업이죠. 문단에 맞게 순서를 다 바꾸어가지고 딱 맞춰놓잖아요? 아, 그러면 요게 딱 맞습니다, 이게. 이 서기가, 서기가 두루룩 적듯이. 그런데 그게 앞, 그게 막 여기저기 튀어나와서 안 맞는 거거든요. 당연히 회사에서 회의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주변 중에 어떤 애가, 어, 직원이 좀 많은 그, 저기 회사의, 어, 대표예요. <laughs> 근데 제가 걔가 금수저야. 그래서 금수저라서 회사를 차렸는데 늘 회의마다 횡설수설해서 직원들이, 아, 그냥 걔 너무 횡설수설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아니, 횡설수설이 아니라 뭐 이상한 말을 해요. 아, 우리가 뭐, 뭐 서로 한 명씩 이렇게 뭐 열심히 노력을 해서 더 커가는 것이 맞고 커가는 것이 맞긴 한데 막 이런, 그 듣고 있으면 뭐 어쩌라고 우리 보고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근데 결론부터 말하면 뭐냐. 이렇게 횡설수설을 하는 사람은 어떻게 고치느냐. 간단합니다. 예, 종이랑 펜을 들고 다니세요. 종이랑 펜을. 아, 근데 이렇게 목소리 크게 말 안 해도 되는데 너무 톤 올라서 목이 아프네. 아, 종이랑 펜을 들고 다니면서 적으세요. 어, 우리가 뭐, 우리 국무회의나 뭐, 뭐 굳이 그런 것이 아니라고 해도 회의 같은 거 할 때, 어, 발언권이 있고 자기 순서가 있잖아요. 이, 열 명이 회의를 한다고 해요. 그럼 일, 첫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이 있습니다. 그, 그러면 일 번부터 쭉 말을 하죠. 자기가 일곱 번째 차례라고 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것에 자기가 어떻게 논리로 반박하고 뭐 이러는 겁니다. 그러면 일 번 사람이 얘기할 때, 어, 저 사람이 말하는 거, 어, 부동산 얘기가 나왔어요. 부동산이 주제야. 그 사람이 막, 어, 뭐 서울에 어떤 저, 저, 저런 뭐 저저저 하면서 뭐, 어, 전세자금 대출은 뭐, 뭐, 뭐지, 어, 막는 것은 불합리하면 막 얘기해요. 그러면 그 얘기 듣다가, 어? 저거는 틀린 말인데? 저거에 반박해야겠네 생각을 했어요. 일 번 사람이 말할. 근데 사 번 사람이 말할 땐, 오 번 사람이 말할 땐, 일 번 사람이 말할 때 자신이 반박하려고 했던 것을 까먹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나요? 다 적죠. 그래서 회의할 때 보면 다 사람들이 적습니다. 적어요. 뭐 일 번 대화, 일 번 발표자 해놓고 일 번 발표자 적고 옆에다가 전세 대출 규제 이렇게 딱 적습니다. 아, 길게 적을 필요도 없죠. 단어 한, 한 줄만 딱 적으면 되죠. 문장 한 장만. 단어만 적어도 기억나죠. 그리고 자기 차례가 오면 그거 보면서 하나씩 얘기하면 됩니다. 아, 일 번 발표자님 말하실 때 그때 전세자금 대출 부분에 얘기하셨는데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삼 번 발표자분 얘기하실 때 어? 어 저기 투자, 투자 규제 지역을 묶는 것이 더 역효과 난다고 말씀하셨는데 뭐 이렇게 나가는 거잖아요. 그럼 말이 논리적으로 되는 거죠. 적어야 됩니다. 어, 일 대일로 대화할 때 상대방이 어떤 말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해. 그러면 들으면서 적으세요. 어? 얘가 이 말? 그래, 이때는 내가 이거 밤, 어? 야, 뭐? 그때 뭐 그거? 뭐 페인트? 그럼 페인트 적어요. 그때 뭐 술값 얘기? 그러면 걔가 막 얘기하는 거예요. 야, 술값 내가 다 냈고 임마 이러면 어? 아니거든. 그러면 딱 적어요. 술값 네가 다 내, 내 자신이 술값 다 냈다는 이야기. 옆에다 화살표 치고 내가 낸 적이 다섯 번 있음. 이렇게 딱 적어요. 그럼 반박이. 그런 식으로 상대방이 얘기할 때 쭉쭉쭉쭉 단어만 몇 개 딱딱딱 적습니다. 그리고 그거 보면서 말하면 돼요. 물론 매끈하게 말은 못하겠죠. 원래 횡설수설하는 사람이라. 하지만 그래도 용광로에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지멋대로 집어넣는 것처럼 그렇게 마음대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순서대로 딱딱딱딱 얘기하기 때문에 듣는 사람이 그래도 뭔 말을 하려는 건지는 알아요. 그렇게 종이랑 펜을 들고 다니면서 적으면 됩니다. 어, 말빨 센 사람들은 그래서 어떻게 대화하냐면, 저도 약간 그렇게 대화하는데 일단 다 들어요. 가만히 아무 말 안 하고 상대방이 말한 거 다 들어. 막 얘기해. 아니 그게 뭐 어때, 그때 그거는 뭐 만약에 회사라 그래요. 아, 그때 뭐 물류창고가 너무 물건이 많아가지고 제가 넣으려 그랬는데 쌓아가지고 떨어져가지고 그래서 떨어져 깨진 것이고, 어 근데 그 사람이 그걸 모르고 전화를 해가지고 뭐 박스가 어, 어 자기가 봤을 때 훼손이 안 됐는데 어, 왜 안에가 깨졌냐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저희가 그걸 뭐 어쩌다 얘기합니다. 그걸 쫙 듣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솔직히 어 저희가 야근하는 것도 저기 어 뭐 어쩌고저쩌고 막 하고 막 어, 어 저번 달에 뭐 제대로 뭐 어, 급여가 들어오지도 않은 것 같고 막 합니다. 다 적. 그러면 그 사람이 말하는 걸 다 들으면서 다 적어요. 핵심 포인트만 적는 거죠. 단어로 딱딱. 그러면 이미 그 사람이 할 말의 모든 카드를 다 들은 거 아닙니까? 고스톱이라 생각하면 상대방의 패를 다 본 거예요. 이게 말하기, 말하기에 승리하는 가장 핵심입니다. 어디 저 되도 않게 도서에서 막 뭐 말싸움에서 이기는 법, 말 잘하는 법, 그 백날 읽어봐. 그냥 막연한 이야기만 하지. 막연한 이야기. 그냥 뜬구름 잡는 이야기. 어? 그냥. 어, 예를 들면 뭐 정치인이 무슨 이번에 뭐 체육계 또 안타까, 안타까운 사, 사건이 나지 않았습니까? 어, 자살을 선택하는 억울함에. 그런 거를 만약 문화체육부 장관이 들었어. 그러면 전화해가지고 꼭, 어, 진실이 밝혀지도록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해봐. 아, 겁나 막연하잖아. 우리나라 정치인이 이게 문제예요. 구체적으로 지시를 해야 돼요. 구체적으로. 지금 회사에서 어, 팀장급 이상인 사람들은 공감을 이빠이 할 겁니다. 야, 물건 쌓을 때 잘 쌓아라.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야, 물 박스 들어오는 것 중에 조그마한 박스는 안에 그 약한 게 들어있고 큰 박스는 안에 단단한 게 들어있잖아. 그러니까 큰 박스 쌓고 그 위에 조그마한 박스 쌓아야지 마. 조그마한 박스 밑에 쌓으면 되냐? 야, 그리고 막 벽 쪽을 따라 쌓아야지 마. 가운데 쌓으면 막 넘어지지 자식아. 이런 식으로 얘기해야 되잖아요. 구체적으로 지시를 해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잠깐만. 뭔 얘기가 이렇게 됐어? 전, 아, 지금, 아, 저는 지금 적었어. 저기 횡설수설한 사람 고치는 방법이라고 일 긴장했을 때, 이 여자친구랑 의견충돌로 자신 입장과 생각을 말할 때, 삼 회사에서 회의할 때 이렇게 적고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마지막 이거는 뭐 때문에 얘기했는지 모르겠네. 여튼 어, 진짜 까먹었어. 아, 이건 나이 들어서 까먹은 거야. 잠깐만, 일시정지. 아, 기억이 났어. 고스톱 패. 예. 상대방의 이야기를 다 듣고 자신이 얘기를 하면 상대방의 고스톱의 패를 다 보는 거랑 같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미 할 얘기 나한테 다 했어. 더 이상 할 얘기 없는 거야. 이제 그 사람이 뭐 어떤 패를 가졌는가를 보고 그게 반박할 걸 하나하나 탁탁탁탁탁 얘기하면, 예, 그럼 이기는 겁니다. 간단하죠. 음. 그 서점 가서 그 막연한 이야기 하는 거 그런 거 보고 막 역시 그거 다 읽으면 또 막연해. 간단하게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 종이랑 펜을 들고 다니세요. 그거 처음에 습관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한번 이제 종이랑 펜 들고 다니면서 적는 습관을 가지면, 예, 누구나 쉽게, 그거는 그냥 귀찮아서 그런 거예요. 예. 저는 나이트 갈 때도 종이랑 펜을 들고 가요. 그래서 연락처 딸 때 종이랑 펜 꺼내자 그러면 여자가 우와 오빠 펜이랑 종이도 들고 다녀? 뭔가 지적으로 봐. 아, 그리고 이, 이게 또 중요한 게 있어. 이건 메모에 적어야겠다. 잠깐만, 이것도 적어야 돼. 책에 적어야겠어. 종이랑 펜을 들고 다니면 사람들이, 사람들은 절대 쉽게 보지 않는다.
종이랑 펜을 들고 다니면서 적는다는 것은 기록을 한다는 거죠. 기록을 한다. 이 사람은 기록을 한다는 뜻입니다. 기록을 한다는 것은 바로 뭐냐? 이 사람은 증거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 절대 만만하게 못 봅니다. 적는 사람, 뭔가 할 때 적잖아요. 아니, 자기야 뭐 어디 어디 어디건 뭐 알바를 하든 회사하거든 뭐 친구를 만나든, 아니 적는 사람 봐요. 뭐 할 때 적는 사람. 아이, 우습게 안 보여요, 이 사람. 예. 그렇기 때문에 종이랑 펜을 들고 다니는 것은 어, 되게 많은 장점을 만들 수가 있어요. 유튜브의 영상을 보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종이랑 펜이 어딨어? <laughs> 야, 유튜브 <laughs> 제가 말했죠. 생각하는 사람은 글을 읽는다고. 예. 유튜브에서 영상 보는 사람들은 일단 생각이 별로 없어요. 어, 내가 어떤 인생을 살면서 내가 어떤 것을 이루고자 하는 것들, 어, 이루고자 하고 뭐 뜻이, 아, 그러니까 한마, 한마디로 말하면 내 삶에서 업적을 남기고 싶다. 그래서 뭔가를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퇴근하면 그냥, 그냥 테레비나 보는 거지. 그냥 이 테레비 볼 것도 없어. 근데 테레비 채널 이리저리 돌리면서 그냥 뭐 없나 뭐 안에 있다가 뭐 하나 오늘 뭐 하나 하는 애들. 그러다 야, 야 술이나 먹자 막 이... 야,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착각하는 겁니다. 인간이 가진 최고의 축복은 바로 뭐냐? 죽음이라는 걸 망각하고 산다는 거예요. 자신이 죽음을 생각하지 않는 거지. 우리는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루하루 죽어가는 거잖아요. 오늘 지나면 하루, 하루, 죽을 날이 하루하루 다가오는 거예요. 그 죽을 날이 하루하루 다가오는 거를 그냥 그렇게 살래? 유튜브에서 그 되도 않는 개소리 해야 되는 그, 어? 병신 같은 놈들 나와가지고 유튜브에서 방송하는 놈들 보면 딱 두 종류지. 하나는 어벙이, 하나는 찐따. 목소리가 딱 두 종류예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늘은 이걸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지랄하는 애 아니면 아, 이지랄하는 놈들. 두 종류잖아. 그거 보면서 네 인생 낭비할래? 응? 예전에 그 주변에 어떤 분이 돌아가셔서 제가 장례식을 갔는데, 그분이 이제 인생을 살면서 어떻게 보면 제가 봤을 때 되게 많은 업적을 이뤘어요. 업적을. 어, 뭐 처음 아무도 개척하지 않은 길을 처음으로 개척을 했고 막 그런 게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시대 때 맞지 않는 되게 어, 좀 선진, 선진국형 삶? 이런 것들도 살았고, 좀 사고방식도 약간 미국식으로. 왜냐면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삼십 년이 앞섰으니까. 아, 안 믿기면 천구백육십 년대, 천구백칠십 년대 뉴욕이랑 서울 사진 봐봐. <laughs> 미국이랑 우리나라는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 통섭형 인재 부분에서 나타납니다. 왜 그 미국인은 뭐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미국인은 자유로운 그런 교육 방식이잖아요. 그래서 고등학, 고등학생의 이제 집을 보면 뭐 음악 악기도 있고, 어, 막 만드는 것도 좋아해요. 만드는 것도 막 있고, 그리고 뭐 별게 다 있습니다. 막 온갖 취미가 막 많아요. 방이 되게 복잡해. 근데 우리나라 사람 저기 우리나라 고등학생 집에 방에 봐봐요. 책상 딱이랑 전공서 책 교과서 기타가 어디 있어. 뭐 만드는 거 좋아하는 애 걔 뭐 장난감 아니다. 엄마한테 겁나 때려 맞지. <laughs> 그러니까 통섭형 인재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은 연구원 해봐요. 겁나 가면 칙칙이 딱 봐도 연구원 얼굴에 적혀있어. 연구원. 근데 외국은, 미국은 안 그렇죠. 저기 피트니스 대회에 그 몸짱 대회 있잖아요. 거기 우승한 여자가 예, 원래 직업이 뭐냐, 무기공학도입니다. 무기공학도. 유에프씨 경기에 나오는 선수들 중에 전직이 은행원인 사람도 있어요. 강남에 이런 사람이 많습니다. 강남에. 강남은 왜냐, 돈이 많으니까. 돈이 많으니까 애 공부 못하면 그냥 미술 그냥 예체능 시키고 하면 돈으로 그냥 대학교 보내버리면, 버리면, 버리면 되거든. 보내버리면 되니까. 아니 유학 보내면 되거든. 그래서 강남 쪽에 이렇게 통섭형 애가 많습니다. 저번에 또 어떤 영상에서 말했는데, 제가 강남 나이트 가서 제일 처음 놀랐던 게, 아니 딱 보면 아니 막 노래방 도우미급처럼 완전 완전 그냥 아 겁나 날라리처럼 놀게 생긴 애야. 되게 화장한 것도 그렇고 옷 입고 있는 것도 그렇고. 그런데 막 아 나보다 더 당연히 나보다 더 좋은 대학이지. 나 대학이 별로 좋은 데 안 나왔으니까. 아 대학에 유학파에 막 응? 그리고 뭐 저기 맨날 매주 클럽 다니는 여자인데 알고 보니 뭐더라? 저기 뭐 영어영문학과고 막 아이씨 그것도 저기 뭐지? 스카이 그 대학 영어영문학과고. 아이 완전 문화 충격이었어요. 아 뭐야? 헉? 법대 다녀? 아니 겁나 이뻐가지고 되게 잘 꾸몄어요. 와 근데 법대를 다니더라고. 그것도 좋은 대학. 아, 깜짝 놀랐어. 근데 첼로도 연주한대. 자기 매주에 음악회 그거 나가 첼로 연주하고 그 연극도 한대. 와 이거 뭐야? 그러면서 이제 고시를 또 준비하네? 이거 지방에는 없는 애거든. 아, 지방에 세상에, 아, 너 저기 지방 국립대 저 법학과 가봐. 그런 애가 있나. 근데 제가 이제 그런 애들을 보면서 좀 공감 가고 했던 이유가 제가 통섭형이거든요. 제가. 아니 세상에 아니 저기 예능 쪽에 있잖아요. 제가 문화관광 거기 석사가 이제 문화관광 예술학과 아닙니까? 예술학과. 그 공, 공연문화예술. 그러니까 뭐 어떻게 관광지를 개발해야 되고 어떻게 공연을 성공시킬 것인가 이거 하는데 나왔죠. 근데 컴퓨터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피디 된다고 깝죽댔다, 됐단 말이에요. 막 캠코더 들고 다니면서 피디 되겠다고. 그러다 뭐 책을 써? 근데 책을 쓰는 사람이, 제가 또 생활체육 지도 자격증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막 지 멋대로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아, 이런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그래서 그게 아, 통섭형 인재라는 거구나 라는 걸 느꼈죠. 그래서 예전에 포스코에서 내건 인재상이 바로 뭐냐, 시 쓰는 공학도입니다. 왜냐, 포스코에서 몸으로 하는 거는 뭐 잘할 필요 없지, 머리만 좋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좀 시 쓰는 공학도, 감성적인 어떤 기술자 뭐 이런 걸 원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잠깐만, 근데 왜 통섭형 인재가 왜 나왔어 여기서? 아, 이건 진짜 왜 나왔는지 기억이 안 나. 하도 이 가지가 너무 많이 들어갔다. 여튼 종이랑 펜 들고 다니면 어떤 지적으로 보이고 사람이 어 되게 뭐야 좀 만만하게 볼 수 없는 사람입니다. 잠깐만, 아닌데, 이 얘기가 아니라 마지막 끝에 얘기가 뭐였지? 아니, 횡설수설하지 말라면서 <laughs> 내가 횡설수설하고 있네. 아, 무슨 얘기가 끝맺지. 아, 그 뭐지, 인생에 저기, 아, 난 다시 돌아오잖아. 난 갔다가 돌아와요. 근데 횡설수설하는 사람들은 빠지면 헤어나오지를 못해. 돌아오잖아 다시. 그분이 이제 그런 업적을 이제 남기면서 남길, 제가 보기에는 이제 업적을 좀 남기고, 아, 충분히 어? 아, 이 사람은 이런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조금 기록으로나 아니면 기념관으로나 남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이 살면서 남긴 게 없어요. 그냥 기록으로 남긴 게. 그래서 그 사, 그분이 이제 돌아가셨을 때, 아, 아, 저분이 이렇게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런 일을 하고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죽었다라고 하는 그 짧은 그 묘비명 하나 없다라는 것이 너무 허무한 거야. 그리고 이제 가족들이 그 전에 이렇게 있던 옷가지나 이런 거 다 태우지 않습니까? 그걸 다 태우는데, 아, 너무 허무한 거야. 그냥 저분이 저렇게 태어나서 저렇게 그냥 돌아가셨는데 아무 흔적도 없이 그냥 그 모든 게 사라진다는 게. 그래서 제가 느꼈습니다. 아, 돈이구나. 야, 아, 그래, 이게 인생이라는 것이 이게 돈을 뭐, 아니 뭐 십억짜리 아파트, 십오억짜리 아파트, 어? 그래, 내가 오억짜리 더 비싼 아파트 사는 게 뭔 의미가 있어. 내가 이제 죽기 전에 어떤 내가, 내가 이렇게 살다가, 나란 사람이 이렇게 살다가 이런 삶을 살다가 이런 업적을 남기고 이렇게 죽었다라는 것을 남겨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이 세상에. 그래서 지금 십 년 동안 책을 쓰는 겁니다. 물론 지금 기다리고 있는 독자는 다 떨어져 나갔죠. 원래 저 책 점수 <laughs> 낸다고 했을 때 그 뭐지? 책 기다리는 사람이 한 천 명, 천 명이 뭐야? 몇천 명 됐을 것 같은데? 이천십일 년도에 연애책 말하는 겁니다. 편의점 책도, 그, 편의점 책도 기다리는 사람이 엄청 많았지. 근데 지금 십 년이 흘러서 그 사람들이 이제 다 떨어져 나갔지만 지금도 물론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 업적을 이제 책으로라도 남기고 죽는 것이, 아, 내가 인생에 좀 이 세상에 태어난 의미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발 유튜브나 테레비 보면서 어, 되도 않는 인생을, 되도 않는 인생이 아니지. 되도 않는 시간을 무의미하게, 이게 뭔 소리야. 무의미하게 되도 않게 시간을 보내지 말고, 어, 자신 이제 자신의 인생이 이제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걸 생각하고, 어, 자신도 이제 세상에 뭔가 어떤 기록을 남기고 내가 어떻게 살고 어떤 것을 세상에 놓고 갈 것인가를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밤 열두 시 넘어서 아, 목도 잠기고, 아, 더 이상 이 말하면 이 막 지금 마지막에 막 이상한 말을 막 하잖아요. 이상한 말이 아니라 이거 봐, 지금도 이, 이상하잖아. 이게 단어가 막 나오잖아요. 예, 더 이상 녹음 안 되겠어. 여튼 방금 제가 얘기한 거 횡설수설하는 사람들은 꼭 명심하기 바랍니다.